스마트 검색은 머리색이나 차량색처럼 다양한 특성으로 대상을 찾습니다. 고객의 분실물을 찾는 경우를 생각해보세요. 스마트 검색에서 머리 길이, 소지품, 상의나 하의의 길이와 색상같이 다양한 인물 속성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. 특정 색상과 긴 소매로 검색해 보겠습니다. 특정 인물과 관련한 모든 영상을 여러 카메라에서 빠르게 추출하고 검색 영역을 좁혀서 원하는 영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스마트 검색은 원하는 차량도 효율적으로 찾습니다. 불법 주차 차량의 번호판이 잘 보이지 않으면 차주의 신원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럴 때 차량 색상으로 검색하면 번호판이 선명하게 찍힌 영상을 다른 장소의 카메라에서 찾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스마트 검색의 장점이 뭘까요? 스마트 검색은 검색 효율을 높이고 상황 대응 시간을 단축하고 사람이 모니터링하는 수고를 덜어줍니다.